달리기 경주에서 일 등을 하는 꿈은 어떤 소원이나 계획하던 일이 성취되어 기쁨을 얻을 꿈이다. 현실에서도 어떤 경주나 대회에서 일 등을 하게 된다. 만약 일 등을 해서 상장이나 상금을 받는 꿈이라면 전근이나 전직 등을 하게 될 것이다. 마라톤 선수가 되어 달리고 있는데 아무리 달려도 결승점에 도달하지 못해 힘들어하는 꿈은 계획 자체가 잘못되었거나 방법이 잘못되어 목적을 달성하기 어렵다는 것을 암시한다. 백 미터 달리기를 하여 결승점에 도착하는 꿈은 계획한 대로 빠르고 순탄하게 목적이 달성될 꿈이다. 이어 달리기를 하는데 전주자가 넘겨준 바통을 쥐고 힘껏 달려 우승하는 꿈은 기업에서 후계자가 되거나 위대한 예술가의 문하생이 된다. 또한 단체나 개인 사업, 학문 등을 인수하게 되고 잘 운영해 가게 된다. 출처 꿈해몽 월인천 강신사주학.